봅시다. 자, 여기다가 요 위에다가 사이에다가 좀 시간을 쓸게요. 자, 지금 AN하고 SN 사이의 관계가 나왔거든? 근데 이런 문제 풀 때 SN으로 표현을 할 것인가 AN으로 표현할 것인가 둘 중에 하나를 좀 생각해 줘야 되거든. 사실 이 문제는 내 생각에는 수학적 귀납법에 들어가야 되는 문제로 보이는데, 아, 글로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로 들어갈 수도 있긴 하겠다. 여기 들어갈 수도 있겠네. 하여튼 얘는 A를 구하면 AN으로 가급적이면 표현을 하고 해주고, 합을 구하라고 하면 합쪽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 자, AN을 구해볼 거예요. 어떻게 구할 거냐면 N 자리에 N 플러스 1을 대입해봐. 이렇게. 이건 어렵다. 고난도에 있다고 다 어려운 거 아닌데 이 문제는 어려워요. 됐니? 이렇게 N 자리에 N 플러스 1 대입했거든? 그죠? 둘이 뺄 거예요, 이제. 두 식을 뺄 거야. 자, 둘이 빼주면 자, U 뭐가 되니 이게? SN 플러스 1 빼기 SN이거든? 그럼 그게 AN 플러스 1이죠. 질문 있는 거. 돼요? 네? 됐어요? 아니요? 자, SN 더하기 1 빼기 SN이 N 플러스 1항까지 합해서 바로 전항까지 합을 빼니까 AN 플러스 1이죠. 그래서 6AN 플러스 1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리고 요거 둘이 그대로 쓸게요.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고, 그 다음은 3으로 묶어볼까? 이왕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됐어요? 자, 이제 이거를 요거 이쪽으로 이항하려고 한쪽으로. 그리고 인수분해 할 거야. 자, 인수분해하면서 좀 정리를 좀 해보자고. 이거 둘은 이거죠? 맞나요? 인수분해 합차. 합차. 자, 그리고 얘가 3an 더하기 1 빼기 3an인데 쟤 넘어오면 마이너스 6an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3an 플러스 1 마이너스 3an이거든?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3의 an 더하기 1 플러스 an 이렇게 돼요. 공통인수 인수분해 하면 되죠. 그죠? 자, 그럼 둘로 이걸로 묶어주면 an 더하기 1 더하기 an, an 더하기 1 빼기 an 빼기 3 이렇게 돼요.
이렇게. 요까지 괜찮아요? 어렵지? 모든 항이 양수면 얘는 절대 0이 될 수가 없어요. 항의 합이기 때문에. 그러면 무조건 얘가 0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거든. 그죠? AN 더하기 1. 이게 AN 더하기 3인 무슨 수열이 되니 이게? 등차 수열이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공차가 얼마인? 3인 등차가 된다. 이런 얘기죠. 괜찮아? 다 했어 이제. 다 했어요. 자, 근데 공차는 아는데 첫 항을 몰라. 아니, 첫 항을 알아야 뭐 10항을 구하든 할 거 아니에요. 첫 항은 어떻게 구하냐? 요거 1부터 대입해도 된다고 돼 있죠? 여기다 1 대입하면 돼, 이렇게. 근데 써볼게요. 6 6자 쓰는데 S를 썼네. 6S1은 A1 제곱 3A1 빼기 4지. S1이 바로 뭐야? A1 아니니? 이거 A1이라고 쓰면 돼. S1이 A1이거든. 민서 너무 어려워? 이거? 아니, 어렵죠? 이게 A1이거든. 자, A1의 제곱 마이너스 3A1 빼기 4는 0이니까 인수분해 되죠? 안 되는데. 하면 안 되는데. 자, A1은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으니 4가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나중에라도 봐야 되겠다. 걸려놓으면. 자, 그러면 4 나왔고 공차 나왔으니까 10항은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죠. 첫 항 더하기 9 곱하기 공차 4 더하기 27, 31입니다. 지금 풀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이 문제는. 수학적 귀납법에서 원래 나오는 형태의 문제예요. 이 문제가.